단돈 십억 원에 구글의 주인이 될 수 있었다면 믿어지시나요? 시간을 돌려 천구백구십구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당시 구글의 창업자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은 검색 엔진 개발에 지쳐 회사를 팔기로 결심합니다. 그들이 찾아간 곳은 당시 잘 나가던 검색 포털 익사이트였죠. 구글이 제시한 매각 금액은 고작 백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십억 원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익사이트의 씨이오는 가격이 너무 비싸다며 거절했는데요. 급해진 구글 창업자들은 가격을 더 깎아서 칠십오만 달러, 약 칠억 원까지 불렀지만 끝내 거절당했습니다. 결국 구글은 팔리지 않았고 독자적으로 성장했죠. 그로부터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 구글은 어떻게 됐을까요? 시가총액 이천조 원이 넘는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당시 구글을 걷어찼던 씨이오는 훗날 인터뷰에서 내 인생 최악의 실수였다라고 고백했다고 하네요. 여러분이 만약 그 씨이오였다면 구글을 샀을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